축구로 말하면 전반전이 끝난 거예요. 후반전이 남았는데 전반전에 세 골 먹은 거 역전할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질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쉽지 않잖아요. 결론은 났죠. 아, 이, 삼 년은 버텨야 되는구나.
음.
이런 것들은 정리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아, 집 한 채로 노후 준비를 하는 시대 끝났다고요?
뭐
누가 그런 거야?
그리고 그 갈아타기를 노리는 일 주택자, 특히 이제 버거운 이자에 허덕이고 있는 영끌족, 이런 그 주체들 입장에서는 올해라도 약간 지금 집을 팔아야 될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.
네네네. 아, 영끌하신 분들이요?
네네네.
어, 보고 오신 분들은 이게 판단의 영역인데, 뭐 제가 재작년부터 강력하게 권고를 드렸고, 지금은 사실 일 차적인 타임은 지난 것 같아요. 워낙 많이 빠졌어요.
네.
실제로 작년 봄? 봄, 여름 전까지 많은 뭐 젊은 뭐 피디님들 이런 분들 의뢰가 많이 왔는데, 제 얘기 듣고 파신 분도 계시고, 끝까지 그래도 하고 드신 분도 계신데, 결과는 너무 차이가 많잖아요. 그러니까 한 템포는 지났습니다. 제가 볼 때. 그러니까 축구로 말하면 전반전이 끝난 거예요. 후반전이 남았는데, 전반전에 세 골 먹은 거 역전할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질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쉽지 않잖아요. 근데 전반전에 세 골을 먹었으면 질 가능성이 높잖아요. 이런 합리적인 판단을 한다라면 지금 상황이 지금 말씀 나눈 것처럼 경제 상황이나 이런 걸 다 봤을 때 결론은 났죠. 아, 이, 삼 년은 버텨야 되는구나. 딱 결론 났습니다. 그럼 내가 영끌하신 분들은 본인이 스스로 판단할 때 어, 이, 삼 년을 내가 버틸 수 있을까? 만약에 결혼한 사이면 부인하고 안 싸우고 이혼하지 않을 수 있을까? 이 문제 때문에. 실제로 벌 때든 이럴 때든 이혼하는 부부들이 우리나라 부동산 때문에 많습니다. 실제로. 부인은 사자 그랬는데 남편은 안 사자 그랬다. 결과가 바뀌면 역전되고 이런 일이 많아요. 안 좋은 일이. 그러니까 해외로 가야 된다니까요. 제가 또 얘기했지만. <laughs> 그래서 그러니까 이 영끌하신 분들은 계산하시면 딱 나오죠.
네.
내가 만약에 오억짜리 집을 갭 투자를 해가지고 한 일억 투자를 했어요. 근데 이미 떨어져가지고 원금이 손실 났으면 파산이잖아요. 그럼 냉정하게 판단해야죠. 그죠?
네.
어? 이미 일억이 내려왔으면 나는 빚쟁이가 된 거잖아요. 빚만 진 거잖아요. 털면 그나마 똔똔인데 일억 원 원금 손실이 된 거고, 안 털고 가면 어떻게 되죠? 경우의 수는 딱 하나죠. 값이 회복하고 더 올라갈 때까지. 그럼 회복하고 올라갈 때까지 나는 이자는 내야 되죠.
맞아요.
그 부담을 정확하게 계산하셔야죠. 그 올라가는 게 이억인데 내가 들어간 게 이억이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? 그러니까 우리 영끌하신 분들은 자기가 버틸 수 있는지 첫 번째 계산하고, 자, 버틸 수 있다. 그럼 버틸 수 있을 때 내가 투입된 비용 앞으로 들어갈 돈, 그리고 만약에 이 주택가격이 회복을 하고 상승할 수 있는 여력, 이거를 비교해 보셔가지고 야, 불안불안해. 아, 이건 확실히 삼 년 안에 두 배가 다시 돼. 뭐 이런 확신이 없는 한은 계산하면 딱 나오거든요, 사실. 본인이 다 알아요. 근데 그때 본인이 감정에 치우쳐서 아니야, 아니야 이러시지 말고 정말 객관적인 친구들, 친구한테 지금 계산한 내용을 가지고 야, 내가 이거 일억, 이억의 이자를 내고 있는데 전세가 역전세 났으니까 일억 더 빌리게 되잖아요. 돈을, 그죠? 삼억의 이자를 내가 낼 때 이러이러하다 생활이 어렵고 이러고 그러는데 이게 만약에 삼억이 오르면 몇 프로 수익률이 나고 이억이면 오르면 몇 프로고 근데 확률상 내려갈 확률이 있고 표 정리하잖아요? 그럼 딱 보여주면 친구가 골라줄 거 아니에요, 네 명이. 근데 네 명이 한 군데를 가르친다. 그럼 맞는 거잖아요.
그렇죠.
본인이 하기 힘들 때. 사실은 냉정하면 본인이 판단할 수도 있죠. 그렇게 하셔서 버틸 수 있는데 수익까지 가능하다 그러면 버티는 거고, 버틸 수 있는데 수익이 보장되지 않는다. 그러면 일단은 주식으로 말하면 손절, 손절하는 게 낫지 않나요? 손절하고 이자 낼 돈 모아서 기회가 많잖아요. 다시 투자할 기회가, 그죠?
그렇죠.
그게 저는 더 현명하다고 좀 개인적으로 판단됩니다. 버틸 수 있으면 능력이 될 땐 버티지만 수익이 보장된다는 시나리오가 확인될 때 가라. 그렇지 않다면 진짜 심사숙고 하셔야 되고, 그렇게 하시고, 일주택자분들은 <clears throat> 대출 너무 많이 받다 현재. 그게 이제 그분이 영끌이잖아요. 갭투자 하신 분들은 그렇고 본인이 현재 집을 들고 있어요. 근데 이자가 이분도 마찬가지예요. 삼 년을 간다. 근데 못 버틸 것 같고 불안불안하면 이거 병납니다. 백 퍼센트 병나요. 그럼 그건 뭐 의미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첫째, 자기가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을지 체크하시고, 아, 이 스트레스가 부인의 동의하에 같이 집을 사셨다. 이건 좀 나아요. 부인의 의견과 달리 샀다. 우기고 내가. 근데 자존심 때문에 버틸 일 없습니다. 이건 부인도 이룰 수 있어요.
어.
또 부인의 입장에서 남편을 이룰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자꾸 첨예하게 가다가 어떻게 되겠어요?
네네.
돈 때문에 사랑이 망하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, 만약에 부부라면 애기도 있고, 그 왜 집을 샀어요? 돈 벌려고 샀어요? 부인하고 가족하고 다 같이 다 잘 살려는 돈을 벌려고 샀어요.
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산 거죠, 사실. 네.
근데 일 번이 그거잖아요. 그러니까 순서를 정확하게 순서만 바꾸시면 일주택자분들은 답이 나온다고 봐요. 아, 내가 부인하고 좀 사랑하는데 이것 때문에 자꾸 트러블이 생긴다. 그럼 무조건 그건 파는 게 낫다고 봐요, 저는. 여, 여하를 막론하고 팔고, 아, 내가 이번에 잘못했는데 같이 돈을 모아서 열심히 가보자. 왜? 다행인 건 지금은 하락기잖아요. 기회가 있잖아요. 지금 털면 현재까지 손해는 날아갈지 모르지만 시나리오 중에 올라가면 회복하지만 올라갈 때 회복할 때까지 부담은 계속 내야 되고 내려가면 박살이잖아요. 그럼 거기에 어떤 합리성과 부인과 뭐 가족과의 관계 이런 거 보시면 본인이 알 거예요. 아, 이거는 가족을 위해서 또 나를 위해서 억울하지만 정리하고 새 출발하는 게 낫다고 판단되면 과감하게 정리하고 기다리시는 거고, 들고 계신데 어, 이거는 가능성이 좀 있어. 내가 부담 능력도 되고 조금 줄이면 돼. 그럼 상회해서 가보자. 우리가 버틸 수 있으니까 가시면 되고.
음.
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부부인 경우지만 혼자 사는 경우, 이분들은 정말 냉정히 판단하셔야 돼요.
아.
나중에 신용회복 불량이 되잖아요.
음.
버티다 못 버티면 어떻게 돼요? 물론 부부도 마찬가지죠. 버티다 못 버티면 좀 안 좋은 상황이 다가오니까 제가 볼 때 순서를 내가 왜 부동산 투자를 했는지 영끌을 했는지를 먼저 원인을 알면 답이 나오잖아요. 아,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했는데 시장이 안 받쳐줘. 그럼 정리해야죠. 그걸 막연한 감정으로 대하시면 안 되고, 상승할 거에 대한 기대가 뭐 또 그런 걸로 너무 장밋빛을 비중을 많이 두면 실수하니까, 일주택자분들은 만약에 좀 과다한 대출이 있으면 계산만 정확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버틸 수 있으면 가고, 플러스 수익률이 언젠가 확보되는 지역이다라면 가는데, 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뭐 경기도 일대 이렇게 갭 투자를 노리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. 거주하면서도 나중에 서울로 돌아야지 하고, 이런 것들은 정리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 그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.
알겠습니다. 무엇보다 자기 상황 파악을 잘 한 다음에 의사결정을 또 이렇게 현실적으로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
집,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아닙니까?
맞습니다. 네.
네.
알겠습니다. 그 집 한 채로 노후 준비를 하는 시대는 끝났다라고 이제 여기저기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노후 준비는 앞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 좀 진행하면 좋을지 궁금하거든요.
아, 집 한 채로 노후 준비를 하는 시대 끝났다고요? 누가 그런 거야? 그 요즘은 이제 유튜브가 발전하다 보니까 이 자극적인 표현들이 많은데, 집 한 채로 노후 준비를 하는 시대 끝났다.
네네. <laughs> 네네네. 네. 음.
이 말의 의미를 누가 만드는지 참 저는 개인적으로 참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.
집 한 채가 있으면 현재 정부에서 하는 국민연금 제도도 있고 이자율의 차이는 있지만 죽을 때까지 근데 집은 있는데 국민연금 제도가 없으면 쓸 돈이 없잖아요.
네. 음.
그 집은 없는 이만 못한 거잖아요.
그렇죠. 네.
그러니까 그, 그 얘기에서는 이게 맞아요.
음.
집 한 채로 뭐 이렇게. 근데 아시는 바와 같이 역, 역대출이라고 그러죠. 그게 이제 연금이잖아요. 주택연금. 근데 주택연금 제도를 안 가도 실제로 내 주택 가격이 있으면 십억이면은 오억을 대출을 받아서 이거 이자 계산하면 나오잖아요. 어, 내가 앞으로 한 이십 년 더 살 것 같아. 그럼 이십 년 이자를, 자, 십억짜리 집인데 이십 년 이자가 오억 대출 받으면 삼 퍼센트라 그러면 천오백이니까 일억 오천 나가잖아요. 십 년 동안. 그러면 삼억 날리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삼억 날리고 이억 갖고 그럼 내가 매달 이백만 원씩 쓸 수 있겠네, 대충. 아, 이렇게 계산하면 답이 나오잖아요. 아, 됐다. 제가 솔로예요.
네.
그럼 이걸 들고 갈 일이 있습니까?
이렇게 대출해서 날리고 날리고 최소한의 저것만 남기고 이건 사회 기부하고 대출 받아서 그 돈 갖고 쓰는 거예요. 쓰다가 죽으시면 되는 거고. 노후 준비가 왜 안 돼요? 집 한 채 되잖아요.
그러네요. 되네요. 네.
그 질문이 제가 틀렸다고 말씀드린 그런 개념이고
<laughs>
죽어서도 노후를 돌볼 필요 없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자기가 사망할 뭐 백 세까지 살 때 계산 딱 하면 나오잖아요. 여하튼 어떤 형태로 나오니까 집 한 채는 노후 준비가 된다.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, 이거를 얘기하신 분들은 뭐 상가나 뭐 오피스텔 이런 것들 임대 수익을 추구하는 매개자들, 중개자들이 하시, 하는 얘기가 아닐까. 뭐 이런 얘기, 또 이런 얘기도 있었겠죠. 뭐 갑자기 이렇게 역전돼 가지고 노후 준비가 아니라 노후 파산이 되는 경우도 있겠죠.
아, 맞아요. 네.
뭐 그런 맥락에서 나온 말이 아닐까.
음.
그러니까 원, 원론으로 가면은 집 한 채로는 노후 준비 가능하다. 음. 그러나 사정에 따라 뭐 정반대 상황이 올 수는 있겠다. 뭐 영, 영끌 하시거나 이랬을 때는 답이 없다. 그죠? 그러니까 무리한 투자는 절대 안 되고, 무리하지 않고 정상적으로 마련한 집은 분명히 노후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국민연금제도 있고 연금제도가 없으면 또 일반 금융기관에서도 이 상품이 있거든요.
네네.
주택을 갖고 대출할 때 생활하는 거 다 재무설계사가 계산 다 해줘가지고 골라주고 하거든요. 보험까지 들고 막 그러니까 집 한 채 있으면. 집 한 채 있으면 뭐 부인이 먼저 돌아가시고 혼자 남았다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전혀 문제 없다 말씀드릴게요.
아무래도 이제 저한테 그런 문의를 많이 주시는 분들이 어쨌든 자본금이 많이 없고 뭐 자기 이제 실력이나 이런 게 검증이 안 됐을 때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냐 이런 문의를 많이 주시거든요.
네네.
음, 저 같은 경우 어쨌든 지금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배달 창업인 것 같아요.
배달 창업.
예.
음.
배달 창업도 잘 만들면은 뭐 한 달에 그래도 오륙백 이상씩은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.
네.